살다 보면 누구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과 마주하게 됩니다. 청각장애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성 중심의 소통으로 인한 불편함 때문에 더 많은 좌절을 겪어야 했습니다. 서울 문자 통역이 있기 전까지는요. 불가능에 도전하고 상식과 편견을 깨뜨리는 청각장애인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. 취업하기 위해 토익 고득점을 목표로 공부해야지. 헉! 수강 신청까지 다 하고 수업을 듣고 있는데 자막이 없잖아. 수업을 이해하지 못하겠어.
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반상회에서 의견을 제안하고 싶은데 주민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네. 인터뷰를 잘 진행해야 글을 작성할 수 있는데 소통이 힘들다.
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줄 서비스가 있습니다. 수강을 포기하려던 제가 토익 강의를 완강할 수 있었어요. 원하던 토익 점수를 얻게 되어 취업 준비에 자신감이 생겼어요. 어떻게 해결하셨나요? 서울 문자 통역으로.
반상회 회의를 하면서 편하게 제 의견을 제안하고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며 의견을 나눌 수 있었어요. 또한 반상회는 물론이고 교육도 들을 수 있어서 일상생활이 더욱 편리해졌어요.
어떻게 해결하셨나요?
서울 문자 통역으로.
문자 통역 덕분에 인터뷰를 잘 마무리하였고 인터뷰를 바탕으로 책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을 취재하고 싶어요.
어떻게 해결하셨나요?
서울 문자 통역으로.
서울 문자 통역 덕분에
사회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. 서울 문자통역 서비스는 서울시민 청각장애인에게 무료로 문자통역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교육, 회사생활, 취미, 동영상 자막 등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문자통역을 제공해드립니다. 청각장애인이 도전하는 곳에 서울 문자통역이 함께합니다.